요 에이아이 센세, 요즘 할 거 없는데 뭐 재밌는 거 없을까?
なんですか. 삐빅 삑삑 별 볼 일 없는 녀석을 재밌게 하는 방법을 분석 중.
말본세 개 너무하네.
삐빅 분석 완료. 이 포탈을 타고 가시면 굉장히 재밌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누가 봐도 위험해 보인다는 것이야.
음, 하지만 재밌어 보이니까 귀기.
미, 미친.
뭐야 여긴?
여기는 게임 세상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오랜만에 재밌게 즐기는 마인크래프트.
아니 억지로 유행 타려고 만든 노래 부르지 말고 왜 하필 마인크래프트임?
개너무하네.
혹시 마인크래프트에서 광고 들어옴?
아, 그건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것도 아니면서 노래는 왜 부른 거야?
사실 요즘 영상 업로드 주기가 늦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채널 주인장이 요즘 갑자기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아 요즘 마크하느라 바쁘다고. 그거랑 날 여기 데리고 온 거랑 무슨 상관임?
그냥 다같이 마인크래프트 하자고.
<laughs> 뭐이 그게 뭐야?
아니면 시청자분들한테 게임 추천을 받아보는 건 어떻습니까?
안돼, 그럼 채널 주인장이 영상 더 안 올릴 거 아니야.
하지만 재밌잖아. 한잔해.
물도 못 마시는 애가 무슨 한잔해야.
요즘 여러분들이 즐겨하는 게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적어서 사람들과 소통해보도록 합시다.
진짜 이번 영상 개날먹하네. 멋진 남자 조지아.